고린도전서 스물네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사장에 이르기까지 자기를 비롯한 전도자들을 외모로 판단하는 고린도 교인들의 불신앙적인 행태를 신랄하게 비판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도로서 부름을 받은 그가 이 직분을 섬김과 희생과 충성으로 감당한 사실을 회고하며 그들이 외모를 앞세워 분열과 분쟁을 조장하는 선동가들을 분별하고 또한 거기에 동조되지 않기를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바울이 내가 채찍을 가지고 여러분에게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고 말했겠습니까? 그만큼 고린도 교회와 교인들을 향한 실망과 분노와 안타까움이 매우 깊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나 그의 분노와 실망감은 오 장에서도 계속 이어지는데 고린도 교회에 속한 어떤 작자들이 입에 담기도 어려운 짓을 저질렀고 그 사실이 명백하게 드러났으나 교회는 그들을 징계하기는커녕 쉬쉬하며 넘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동거하는 자, 즉 족보상의 어머니를 자기 처로 삼아 노닥거리는 짓거리를 서슴지 않는 작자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세례를 받고 모종의 직책까지 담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음란물의 제목으로 갖다 붙이기조차 민망할 정도의 일이 교회 안에서 벌어졌으나 교회의 지도자들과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 그냥 대충 무마하고 넘깁시다, 은혜로 덮읍시다 하며 이 문제를 수수방관했고 사도 바울은 그들의 처신에 대해 심히 분개하며 또다시 신랄하게 비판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입니까? 그동안 이 사람들이 어떤 사도가 더 경건하고 위대한가, 누가 더 추종하고 따를 만한 사도인가, 누구의 이력과 경력이 더 훌륭한가 하는 문제로 서로 죽일 듯이 싸우며 편을 가르기 일쑤였는데, 정작 대놓고 부도덕한 짓을 저지른 자들에 관한 문제는 별거 아닌 일처럼 취급하며 수수방관하니 바울은 심히 분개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그는 이 모든 일의 근본적인 원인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복음의 정신마저 무색하게 한 그들의 교만임을 지적하죠. 예, 맞는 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권위와 그 말씀의 명령을 무시하고 오직 자기들의 생각과 판단을 우위에 놓은 까닭에 멋대로 줄 세우기를 일삼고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짓을 쉽사리 저질렀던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음행을 저지른 자를 엄히 꾸짖고 징계하기는커녕 도리어 무마하고 넘기려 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죠. 여기에 딱 어울리는 격언이 몇 개 있습니다. 도둑이 제발저리다. 초록은 동색이고 가재는 개편이다. 유유상종. 음행의 경중은 조금씩 다를지언정 비슷한 짓을 저지른 자들이 교회 안에 적잖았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음행을 저지른 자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모저모로 물리적인 유익이나 이득을 안겨줬던 당사자들인 까닭에 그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계속해서 붙잡아둘 요량으로 대충 무마하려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당연하죠. 사람의 외모를 보고 판단한 자들이 고상한 신념이나 도덕 따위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리고 이와 비슷한 일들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사라지지 않고 종종 일어나는 현상도 아마 같은 이유에서겠죠.